When a close family friend of Jack Andraka가 died of, 죽었을 때, 돌아가셨을 때, pancreatic cancer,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을 때, 15-year-old, 15세 꼬마는 was extremely upset, 굉장히 upset, 좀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But 그런데 instead of sitting around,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and feeling sorry for himself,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feel sorry, 아우 너 참 불쌍하다 하지 않고, he took action, 그는 행동을 취했어요. 그는 누구야? 잭이야. He did some research, 연구했어. And found, 알아냈어. Pancreatic cancer, 췌장암은요. Unusually, 정말 힘들어. 뭐하기?
감지하기.
감지하기가 진짜 힘든 걸 알아냈습니다. 불행히도 잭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뭐야? He decided, 그래, 결심했어. Develop a method, 방법을 찾겠어. That, 이 방법이 allow doctor to diagnose, 뭐하다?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어. Sooner, 더 빨리 진단해. 그리고 pay patient, 환자들에게 better chance of surviving, 생존 확률을 어떻게 할 거야? 더 높여줄 거야. The reason 사이에 why 빠졌죠. That도 되고요. 이유, 이런 종류의 cancer이 너무 hard to detect, 감지하기 힘든 이유는 that 더하기 완문이야. Pancreas, 췌장은 located 어디 있어? Deep inside, 저 안에 있어. Therefore, 그러므로 tumor, 종양은 몰라도 충분히 풀어 이 단어는. Remain hidden, 숨어 있어. 걔네가 숨어 있어. Until 뭐 할 때까지? 종양이 꽤 커지기 전까지는 아무도 몰라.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 the doctors know. By the time도 현재만 쓴다. 현재가 미래 대신하는 그겁니다.
아하.
뭐 할 때쯤? 닥터이 알 때쯤. There, there. 종양이 거기 있었어요. 라고 알 때쯤이면 it is often too late. 너무 늦었습니다.
죽는 거예요.
3개월 남았습니다. 네. Too to 용법이에요. 너무 늦어서 save 할 수 없어요. However, 그러나 이 tumor들은요. Do cause, 동사 강조. 그런데 진짜 increase. 어? 이거 걸린 사람은 증가돼. Mesothelin이 뭔데? 단백질이야. That is found in the blood. 피 속에 있는 혈액. 이 mesothelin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이거죠.
맞습니다.
Jack soon learned. 알았다. 뭘 알았다? There was no simple, 없었어. 단순하고 싼 방법이 없어. 누가 의사들이 테스트해볼 방법은 없어. 그 사람의 mesothelin 수치를 이것만 알면 되는데.
그래서 그는 떠올렸습니다. 아이디어를요. For paper strip, 종이 어떤 짧은 이렇게 길다란 종이를 만들어냈어요. That 이 종이로 can be used 사용해요. Measure mesothelin 수치를 찾는데 and alert 알려주다 의사들에게 increases 오 그 증가된 걸 알려주는 거야. Before 뭐 하기 전에 cancer이 너무 진행되기 전에 알려줄 수 있는 이 작은 종이를 개발하는 거예요. He realized 그는 알았다 Jack이죠. 아, blood가 테스트해. Special kind of paper 특별한 종이가 있으면 돼. Microscopic tube 그 안에 뭐가 있어? 미세한 튜브가 들어있어. 그리고 이 튜브 관은 react 반응해. 어디에 반응해? 존재. 무슨 존재? mesothelin이 존재하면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 미세한 튜브를 넣은 거야. 이게 microscopic은 미세한이라는 뜻이야. Not only 도치됐지요. Not only 주동 주동. 이런 방법은 faster, 더 빠르고 cheaper, 더 쌀 뿐만 아니라 it will be more effective, 더 효율적일 텐데 말이야.
맞습니다.
그러나 아이디어만 있지 이것을 실제 발명품으로 옮기는 것. He still had 그는 여전히 Jacks죠. Find someone 이 사람이겠구나.
맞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who would give him the access to the medical equipment. 자, 그런데 의료 장비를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의 요청은 turn down 거절됩니다. By 몇 명? 199명의 medical professional. Before 그런데 한 명이 scientist가 working at Johns Hopkins University에서 일하는 과학자가 decided 그래 결정했어. Give Jack에게 기회를 줄게. He 그는요 이 scientist죠.
맞습니다.
Space에 공간을 줬습니다. 너 내 실험실에서 work on 그래 너 일해봐라. 한번 프로젝트 한번 꾸려봐라. And Jack 그리고 Jack은요 결국 won first prize 1등 했습니다. 국제과학 Fair for Kids 15세니까요. 아이들 박람회에서 1등 했어요. Now 이제 John은 hope할 뿐입니다. 뭐를? that 더하기 완문 that 생략. 닥터이 사용하길 바래요. 자기의 그 종이를 만든 strip을 곧 사용하길 바랍니다. 정답 체크하시고요. 몇 번입니까? C, B, D. 가리킨 대상 되는 거 5번. 일치하지 않는 것은
2번.
잠깐만요. 진단기로만 측정 가능할 때인데 그렇죠. 췌장암 맞지?
최단견적 진단할 수 없죠. 안에 있으니까 존스 홉킨스 대 과학자가 도움을 줬죠. 국제 박람회에서 우승했죠. 정답은 이만 때문입니다. 이것만으로 측정 가능하다. 이상하죠. 17번에 2번 체크하시고요. 저 뒤로 옵니다. 저 뒤는 어디냐? 독해 18번. 자, 이제는 모의고사랑 똑같은 형식입니다. As you know, 네가 알듯이 outer walls of our apartment building, 우리 외벽, 우리 아파트 외벽이요. Is going to be painted soon. 곧 칠한대요. However, 그러나 we don't have sufficient 무슨 분, 충, 분, 한, fund 뭐가 없어? 자금이 없어요. Cover this project, 이 프로젝트를 해내기에. Since 왜냐하면 많은 resident 거주자들은 have not yet paid. 아직 안 낸 사람이 많아. 뭐를요? 관리비를요. Maintenance fee, 관리비를 아직도 안 낸 사람 많아. In addition, 게다가 you may have noticed, 넌 알아차렸을 거야. that 더하기 완문. The garden 정원 in front of the building, 건물 앞에 있는 정원은 bad shape, 안 예뻐. While 뭐 할 때 some of the flowers are blooming, 꽃이 필 때 many other 다른 애들이 다 뭐 했어? 이거는 시험 봐야죠. 시들다 표시해 놓으세요. 애들이 다 시들어서 다 죽었어. Clearly 분명히 the flower beds 이거 화단이야. 분명히 화단은 be taken care of 돌봐야 됩니다. Many resident 많은 거주민들은 suggest 제안했어요. Employing 고용하는 게 어때요? 누구를? 정원사. But 그런데 그러려면 우리는 받아야 돼요. 네가 빨리 관리비를 내라. 제 시간에 <laughs> in order to do so 결국 돈 내란 얘기예요. We are sending this notice 이 알림을 또 보내는 거야. Because 왜냐하면 there are resident 또 있어. 어떤 사람이야? Who have not paid their fees for several months. 야, 지독하다. 몇 달 밀린 사람이 있기 때문에 또 보내는 거예요. 우린 정말 hope 바랍니다. All of those who are late, 늦은 사람들 빨리 make the payment. 돈 내라. 빨리 돈 내세요. 어떤 돈이요? That are needed to maintain our building. 그럼 몇 번? 2번. 관리비 빨리빨리 내세요.
예.
연체로 쌓입니다. I was looking forward to 핵심 단어죠. 기대 기대 기대. 홍콩 갈 거야. I'll call the airline the day before my flight. 전화했어. Has been told 이런 말 들었어. There will be window seat available. 창가 자리가 해준대요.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I pick my seat before the other passenger. 다른 사람보다 먼저 pick하면 내가 window seat 해줄게. So 그래서 빨리 가야죠.
I arrived at the airport 6 hours early. 6시간 전에 갑니다. In order to be the first in line at the ticket desk. 가장 먼저 줄 설라고. When the airline staff가 began the ticketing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I confidently 뭐 있게 자신 있게 requested 요구를 했습니다.
있게.
나 창가 자리 주소. 그러나 놀랍게도 while she replied, "I'm sorry, ma'am. 미안해요.
이야.
Window seat는 다 book됐어요. 예약이 끝났다. I explained 설명했어 what I had been told. 내가 들은 바를 다 설명했어. 그런데 그 여자 말했어. 아이고, other customer 다른 고객님들이 이미 chosen their seat. 아이고야, 온라인으로 다 했는데요. 이럴 거면 나도 알려주지. 온라인으로 요즘에도 그렇게 하죠. 응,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 이런 데는요, 온라인으로 미리 좌석 선점하잖아요. Why wasn't I told? 왜 나는 이런 말 못 들었지? That 더하기 완문을. I could choose my seat online. 왜 저한테는 얘기 안 해줬어요? I shouted, but she said. 그녀는 말했다. There was nothing she could do. 죄송합니다, 고객님. 죄송합니다, 고객님. 정답은 upset, envious, 질투, 질투라는 뜻이고요. 나머지는 안도, 안도란 뜻이고요. 뒤에는 안 할 거예요.
이야.
So, upset 여기서는 정답입니다. 20분. Put a little extra effort. 조금 더 노력해. 그 말은 we all have moments when. 이럴 때 있죠. We want to praise, 칭찬하고 싶어. Someone, 누군가. 아니면 express our admiration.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한 뭘 표현하고 싶어? 단어 시험.
존경?
존경, 갈망 뭐 이런 거. 여기선 존경하겠다. 그 사람에 대한. 어우, 굉장합니다. 존경을 표현하고 싶어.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We often do this. 우리는 이런 존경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뭐로? Vague 단어 시험. 애매모호한. 아주 모호한. Unenthusiastic. 별로 열정적이지 않은 compliment를 날려요. 단어 시험 compliment. 이거 LE도 있고 LI도 있는데 LI는 칭찬입니다.
예.
LE는 보완하다란 뜻이에요.
아, 다른 거예요?
보완하다. 네, 이렇게 해야죠. Compliment. 요거는 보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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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 이런 거야.
음. Implement가 시행하다.
Implement 시행하다. 그렇죠. Compliment. 그런데 우리는 칭찬하는데 되게 애매모호하고 별로 조금 열정적이지 않은 칭찬을 해요. That 그리고 칭찬은요 have no meaning 의미도 없고 별로 효과도 없는 거. 그냥 말로만 하는 거지. As a drama teacher 내가 연극쌤이잖아. I see countless audience 수많은 관객들을 봤어. Come to my students 학생들에게 와 after a show. 그쵸? 오, 잘했어. 정말 뭐가 없다? 진심이 없는 거죠. Students는 barely 겨우 간신히 목소리가 들어.
Good job 이렇게 말했나 봐요. 겨우 간신히 들려. However, 그런데 it's easy, 참 쉽다. Turn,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약하고 약한 칭찬을 뭘로 바꿀 수 있다? 아주 귀중한 칭찬으로 바꿀 수 있다. 조금 더 노력해봐. 어떻게? By mentioning, 언급해봐. Something, 무언가, 무슨 무언가. 너를 감명깊게. 너 연기가 너무 좋았어. 네가 그 30분쯤에 했던 그 연기, 네가 저 노인에게 했던 그 연기 너무 좋았잖아 라고 얘기해. Your acting in the final scene, 마지막 장면이 너무 좋아서 내가 정말 믿었잖아. 네가 정말 네 친구한테 화난 줄 알았잖아. My eyes get wide. 눈이 번쩍 뜨이죠. When they receive, 그들이 이런 얘기를 들을 때. 구체적인 compliment, 칭찬을 들을 때. And I can see them. 우리 애들은요, fill up with pride. 아주 자신감이 넘쳐요. So, keep this in mind. 유념해라. The next time. 나중에 네가 이거 받는다면 단어 시험 유혹받다. 아, 뭐 뭐 하고 싶은 이란 뜻이죠. 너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이거 꼭 기억해. Good job이라고 그냥 상투적인 말을 하고 싶을 때는요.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뭐였지? 아, put a little. 감정을 숨겨?
아닙니다.
No. 학생들을 distract, 산만하는 걸 피해?
아닙니다.
No. 연기하는 걸 가르쳐줘?
아닙니다.
No. 함께 일해?
아닙니다.
No. 어떤 거? 자, specific, 구체적인 praise, 칭찬을 날려줘라. 이 말이겠지요.
맞습니다.
자, 21, 22까지 할 거니까 갑니다. The singer Florence Foster Jenkins, who 이분은 began giving recital을요. 1912년부터 열었는데요. May have been one of the worst soprano. 야, 최악의 소프라노 중 하나야. Although she loved opera를 사랑했는데 she had no absolutely 당연히 음악적인 탤런트 없고요. 자주 made pitch 음정과 리듬의 mistake 실수를 많이 합니다. In spite of 뭐에도 불구하고 lack of ability 재능 부족에도 불구하고 젠킨스는요 never gave up singing. 와, 노래를 멈추지 않아. If she had cared, had pp 가정법 과거 완료. 그냥 완벽하게 공연하는 것만 신경 썼다면 she would have been frustrated, 좌절했을 겁니다. But 그런데 she simply did, 그녀는 했어요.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를 끝까지 한 거야. 재능은 없어도. 그녀는 once 예전에 이렇게 말했죠.
People may say, 사람들은 말합니다. I can sing well. 제가 노래를 잘 못한다고요. But no one, 하지만 그 어느 누구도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제가 노래를 안 했다고요. Believe it or not, 믿거나 말거나 젠킨스의 콘서트는요 아주 인기 있어. 얼마나 못하는지 보러 오나요? In 1944, 1944년, she even performed. 야, 공연했잖아. 뉴욕의 famous 그 유명한 카네기 홀. 아마 들어봤잖아. Ticket sold out. 와우, 매진됐잖아. Weeks, 몇 주 전에 in advance. Even though 비록 she was not talented singer, 재능 있는 가수는 아니지만 그녀의 devotion 단어 시험 헌신, 음악에 대한 헌신은 moved 감동 감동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and made him a star. 타고난 재능 거꾸로죠. 끊임없는 노력하면 좋은 얘기인데 전문가가 될 수 있다. 잠깐만요. 일단은 봐봐. 완벽을 추구하면 쉽게 포기? No. 재능을 먼저 고려해? No. 잘하지 않더라도 좋아하는 일. 아, 잠깐만.
이거 아니에요?
아, 끊임없이 노력하면 전문가가 될 수 있다. 근데 이게 전문가 얘기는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재능이 없는데 열심히 해도 내가 좋아서 노래를 했기 때문에 그걸 보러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5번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전문적인 가수 뭐 그런 얘기는 아닌 것 같아. 아, 좀 섞었으면 좋은데 둘을.
애매하네요.
조금 애매대싸다 이거는. 아, 2번도 세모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모의고사 나오면 논란의 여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나오겠죠? 22번 주제 파악. Space debris, debris 단어 시험, 잔해물. 우주 잔해물은요, 우주 쓰레기는 is made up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Non-functioning, 기능을 못하는 물체다. Orbiting, 궤도를 돌고 있어요. 끊임없이. 계속 돌아. 쓰레기가 계속 돌고 있어. Including everything, 모든 걸 포함합니다. From A, part of used rocket. 로켓의 일부분. To B, 어디까지? 작은 fragment까지. Fragment 하나 시험, 파편. 조각, 파편. 아, 어떤 물체의 작은 조각까지 막 떠다녀요. That have collided 단어 시험. Collide 충돌하다. 자, D까지만입니다. 충돌하다. 아, 미안해요. D까지만 이래. E까지입니다. 예, 색칠은 그렇게 해놓고 말은 이상하게 했어요. Collide 충돌. 충돌한 후에 남은 파편들 그리고 로켓들 이런 게 막 떠다녀 계속. This debris, 이런 잔해물은요, has the potential, 잠재력이 있습니다. Cause damage. 1996년 debris from a rocket. 로켓에서의 잔해물이 tore off, 찢었다. 4.2m의 French satellite Ceres라는 인공위성을 찢었다. 4.2m를 찢었다. 2009년 Old Russian satellite, 옛날 인공위성 이름은 코스모스, 얘가 collide 충돌했다. 누구랑? US satellite Iridium 충돌해서 creating 만들었어요. 1000개의 쓰레기를 또 만들었어요. 우주 쓰레기.
Right now, 지금 there are more than 300,000, 30만 개 이상의 우주 잔해물이 있습니다. And we could be faced with, 우리 직면할 수도 있어요. 훨씬 더 심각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If 만약 this build-up, 이 축적이 계속되면. The more debris there is, 더 많은 잔해물이 있을수록 어디에? Within the Earth orbit. 지구의 궤도에 더 많은 debris가 있을수록 the more likely, 더 가능성이 높죠. that 더하기 완문할 가능성. 그 조각들은요, 또 서로 서로 충돌할 거야. This 이러면 lead to chain reaction. 무슨 효과? 연쇄 작용, 연쇄 효과를 일으켜. 그 이름은 known as the Kessler syndrome. 케슬러 증후군이라 불리는 충돌을 일으켜요. 자, chain reaction, 아, 충돌이 아니라 뭐랬어? 연쇄 작용을 일으켜요. Which 이것은 damage everything orbiting our planet. 우리 지구를 돌고 있는 모든 걸 손상시킬 수 있는 케슬러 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어. 주제가 뭐야, 그래서? 기능?
딴 거.
예기능? 땡. Danger. 아, space debris 위험해, 위험해. Space junk 어떻게 생겨? 아니잖아. 이건 외워야지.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지속 가능성을 높이자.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23번으로 만나요.